지금 영상은 제 마지막 출근할 때의 모습입니다.
지금 너무 가슴 설레고 지금 떨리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퇴사 후 라이프는 마냥 행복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 안녕하세요, 나다두잇입니다. 저는 현재 나이 30이고 H그룹에서 약 2년 3개월 정도 다니다가 퇴사하게 됐어요. 회사를 안 나간 지는 지금 시점으로 약 한 달 정도 됐고요. 짧다면 짧지만 길다면 긴 그 기간 동안 회사 밖에서 느낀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는 퇴사하고 나면 하루가 정말 길고도 짧다예요. 사람이 보상심리라는 게 저는 없을 줄 알았는데 있더라고요. 퇴사를 하고 그간의 회포를 푼다고 2, 3주 동안 여행을 했는데 마냥 좋았죠. 인스타 스토리 올리면은 사람들이 와, 너가 위너다, 진짜 너가 갓생이다, 막 이렇게 정말 다 부럽다고 난리였으니까. 저도 나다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 나왔고 정말 남과 다른 특별한 선택을 했고 나 진짜 멋있어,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직장 동료랑 술을 새벽까지 먹고 하루의 시작, 하루의 리듬이 완벽하게 무너졌던 날이 있었거든요. 이게 숙취가 너무 심한 상태에서 눈을 뜨니까 일어난 시간이 11시인가 12시인 거예요. 와, 진짜 이때 현타가 너무 세게 와가지고
진짜. 아, 딱 30분만 더 자자.
술이 어느 정도 깬 상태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만약 내가 퇴사를 안 하고 이렇게 숙취가 있는 상태에서 억지로라도 회사를 갔으면 거기서 멍을 때리더라도 돈이 나오는데 이건 쉰 것도 아니고 집에서 일한 것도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한 그런 상태로 하루를 날린 거예요. 아니, 이건 그냥 갖다 버린 거죠. 정신을 차리고 나니까 정말 너무 우울한 거예요. 내가 너무 무기력하고 퇴사를 말하고 퇴사를 지르고 나왔던 그때 당당했던 제 자신한테 지금 제 모습이 너무 창피하더라고요. 아마도 여기까지 들으시면 공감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제가 생각했을 때 욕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멀쩡하게 대기업 다니다가 나와서 퇴사해놓고 진짜 한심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날 이후로 모닝 러닝을 시작했어요. 아침 7시 반에 일어나서 잠이 덜 깬 상태로 뛰기 시작하는데
아, 너무 피곤합니다. 그렇게 직장생활 다닐 때는 이렇게 아침 있는 삶을 꿈꿨는데 정말 피곤이 가득 차 있는데 그래도 좋은 건 이건 것 같아요. 와, 레전드다. 이 맛이거든요. 여기가 최대야. 이렇게 아침으로 조깅을 시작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퇴준생이든 퇴사자든 저처럼 백수든 이제 나를 강제할 수 있는 게 없는 상태잖아요. 더 자고 싶은 나를 어쨌든 이겨내서 나와서 운동을 한 거니까 가보자고. 이게 대단한 성취감으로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아, 몇 킬로 뛰었어. 아이씨, 1킬로밖에 안 뛰었어. 제가 생각했을 때 자존감은 이런 사소한 성취감들이 모여서 쌓이는 게 자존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아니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가보자고. 근데 이 수익이 딱 끊긴 상태에서 자존감을 찾는 거란 사실 쉽지 않거든요. 만약 저처럼 지금 퇴사를 하셔서 직업이 없는 상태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아침으로 조깅을 시작하는 거 정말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퇴사 후에 저만의 백수 루틴을 하나씩 만들어가고 있어요. 제가 하고 싶은 말 두 번째는 주변에서 말하는 것처럼 퇴사 후의 삶은 지옥이 아니다. 막상 퇴사한다고 하면 주변에서 야, 너 진짜 뭐 먹고 살려고, 너 뭐 잘 될 것 같아, 이렇게 견제하는 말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확신이 있으시면 나오세요. 회사 안에서 내가 나가서 뭘 할지에 대한 방향성은 최소한으로 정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저는 제가 꿈꾸는 30대 중반의 모습이 명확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의 커리어가 더 이상 필요가 없다라는 확신이 들게 됐어요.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다라는 확신이 들었던 거죠. 방향성과 계획까지 세워서 나왔는데 아직까지 가슴 한켠에 불안감이 있어요. 아니, 좀 커요. 그렇기 때문에 세우지 않고 나오게 되면 크게 퇴사 후 라이프에 실망하고 방황하는 기간을 가질 수도 있어요. 물론 그게 안 좋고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숙취 때문에 하루를 버린 것처럼 쉬는 것도 아니고 노는 것도 아닌 그냥 하루를 버리게 되는 그런 퇴사 후에 라이프가 애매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나에게 주어진 하루는 1차원의 쾌락으로 가득한 정말 짧은 무의미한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긴 긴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프리랜서든 퇴사든 내가 원한다면 나는 뭐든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뭘 할 거냐면